스포츠 경기를 분석하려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규칙을 아는 것. 둘째, 선수들의 플레이를 분석하는 것. 셋째, 전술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 더불어서 다양한 지식과 자료, 경험까지 있다면 상대가 누구든 순식간에 약점을 파악하고 상대를 완벽하게 공략하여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죠. 선수나 감독의 성향, 경기장의 기후, 선수들의 경기 패턴들을 파악한 팀들이 승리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매우 고단한 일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보다 쉽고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자신만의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숭실이니까 지식에 에이아이를 더하다 숭실답게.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해 선수들의 경기력을 분석하고 기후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예측하여 완벽한 승리를 얻을 수 있는 일. 오직 숭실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경쟁력이죠. 이게 바로 숭실의 스포츠 플러스 에이아이. 숭실의 모든 학문은 에이아이로 통한다. 숭실대학교.